3절요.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자, 여러분 적그리스도의 수도를 통해서 적그리스도는 온 세계를 지배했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산업적으로 구라파 연방이라는 거대한 세력의 중심인 적그리스도의 수도에서 만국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므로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인하여, 자, 전부 온 세계가 적그리스도와 그 나라에 의해서 취해가 비틀거리는 겁니다. 여러분 술 취하면 비틀거리잖아요. 자기 정신 못 차리고 비틀거리는. 온 세계가 구라파, 통합 구라파와 그 지도자인 적그리스도의 말에 취해가지고서 정신을 차리지 못해요. 그 사람이 하는 대로 그냥 비틀거립니다. 온 세계가 이 적그리스도의 우상숭배와 개인숭배에 취했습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를 신으로 섬기고 그를 경배하고 모든 경제제도가 다 666 숫자를 이마에 받거나 손에 받아가지고서 적그리스도의 표상을 받아가 그게 취했습니다. 그 음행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해 있어요. 그러니 때문에 이제는 그 주님이 오시면 그 666 숫자를 받은 만국을 다 멸하는 겁니다. 적그리스도의 수를 받고 적그리스도를 신으로 경배하는 만국을 주님께서 다 멸하시는 것입니다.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여, 땅의 왕들은 뭐 적그리스도와 음행하지. 음행이라는 것은 영적인 경배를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 버리고 그를 신으로 다 경배했으니까 음행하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여, 경제적으로 적그리스도의 그 666 숫자를 받지 않고는 장사도 못하고 직장도 못 구하는데요. 적그리스도의 그 음행에 동참하고, 그리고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은 기업 경영을 하고 사업을 해서 돈을 벌고, 그러니까 뭐 전부 한마당이 되는 거예요. 그 아주 요사이는 보면 그거 여러분 하나님 인터넷이라는 것은 뭐냐면, 인터넷이라는 것은 온 세계 정보를 하나로 뭉친 것을 인터넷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여기도 인터넷을 통해서 온 세계 정보를 다 두들겨 들어가 볼 수 있어요. 미국 브라파 온 세계 모든 정보 시장을 다 뚫고 들어가 있어요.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적그리스도 본부에서 시작한 그 거대한 컴퓨터를 통해서 온 세계는 신경망처럼 적그리스도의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군사, 산업에 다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서 그저 클릭, 클릭, 클릭하면 적그리스도의 모든 그게 다 나와요. 정치, 경제, 교육, 문화, 군사, 산업 할 일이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와 이렇게 그냥 완전히 생활 전체가 연결이 되어서 돌아가는 거예요. 정치도, 장사도, 산업도, 군사도 다 같이. 그러므로 이 적그리스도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모두 다 그 적그리스도의 음행의 포도주에 온 세계의 지도자들이 다 취하고 온 세계 사람이 다 취하고 그들은 모두 다 경제적인 숫자인 666 숫자 은행 거래도 전부 666으로 다 하고, 장사 거래도 다 666으로 해가지고서 모두 다 적그리스도에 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 세계는 7년 환란 후 3년 반 이후로는 구제 불가능입니다. 완전히 망해요. 적그리스도가 지배하는 곳에는 마귀와 귀신들과 온갖 더러운 것이 완전히 점령. 그때는 이제 하늘나라엔 교회도 없지 않아요. 교회도 7년 환란 전에 이미 다 들려 올라가 버렸어요. 온 세계는 이제는 마귀와 귀신들만 득실거려요. 그게 견뎌낼 사람이 있어요. 오직 유대인만이 주님께서 페트라성으로 옮겨가지고서 후 3년 반 한때 두때 반때 동안에 주님이 보호해 주셨어요. 나중에 주님이 임하여서 온 세상을 다 멸하고 난 다음 살아남은 자는 야곱의 후손인 한때 두때 반때를 페트라성에서 보낸 유대인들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게 이제 주님께서 야곱의 후손들에게 약속한 대로 천년왕국을 주겠다고 약속한 대로 천년 동안 그들은 이 땅에서 번식을, 죽지도 않고 천년 동안 번식을 하니까 여러분, 이 세상의 인류가 대번에 꽉 들어차죠. 대번에 꽉 들어차죠. 그러면 주님께서 다시 한번 마귀를 무저갱에서 풀어내놓아서 다시 한번 사람들을 키질합니다. 마귀도 없고 죄도 없이 천년 동안 자란 그 사람들이 진실로 주님 편에 설지 반대할지 그걸 다시 한번 마귀를 놓아서 키질을 합니다. 그러면 주님 편에 설 사람은 주님 편에 서고 주님 편에 안 설 사람은 주님을 반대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주님 반대한 사람은 다 멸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백보좌 심판을 베풀어서 주님께서는 물은 대서하고 창세후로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나서 그곳에서 생명책에 녹음되지 않은 사람은 주님께서 마귀와 그 사자를 위해서 예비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버립니다. 1000년 후에 하나님은 신천신지 영원 무궁 세계를 주님께서 만드셔서 우리 성도들이 주와 함께 이것을 상속으로 받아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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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꿈 같은 말 같지만은 우리가 사는 과학, 이 현실 꿈 같은 것이 다 이루어지잖아요. 옛날에 도저히 생각할 수 없던 것들이 요사이 뭐 과학이 그렇게 발달돼서 인간이 만드는 이 세계도 꿈 같은 것이 다 현실로 드러난다. 어지러울 정도로 현실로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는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이제는 꿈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들도 지금 인공위성을 띄우는데 지금 우리 이 21세기 초 2010년 이내로 이 우주 공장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지구 위에 저 공중에 올라가서 저기다 공장을 만들어요. 우주 공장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아주 이 지구 중력이 없는 데서 초정밀한 기계들이나 이런 생산품을 만들어서 비행기로 실어 나르고 이게 또 우주 공장으로 올라가서 우주 공장에서만. 그러면 우주에 사람들이 거기에 우주로 나가는 정거장만이 아니라 공장도 지금 우주로 나가서 거기서 생산품을 만든다 하는데, 그거 옛날에 여러분 그런 말하면 미친놈이지. 정신 올바른 사람이 그거 믿겠습니까? 저 달처럼 공중에 올라가가지고 공장 세운다, 공중에. 그러면 사람들이 임마 미쳐도 보통 미쳤지 않대 임마. 그러겠는데 이제는 그게 정상적입니다. 그런데 뭐 하나님께서 공중에 새 예루살렘을 만들어서 우리를 데려간다. 그거 못 믿을 리가 어디 있어요? 옛날에 우리 못 믿던 사실을 지금 다 믿게 돼요. 옛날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하면 믿기는 믿어도 자꾸 해라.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오면서도 아유 그 말은 하나님 안 했으면 좋겠다. 처녀가 어찌 잉태하여 아들을 낳냐. 그러나 요사이는 뭐 복제양 돌리 이후로 시작해서 이제는 뭐 세포 조직만 가지고 수컷 없이 아버지 없이 얼마든지 만들어낸단 말입니다. 얼마든지 만들어내요. 그러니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 이제는 처녀가 잉태해 아들 낳는 거는 이건 식은 죽먹기야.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이제는 의심할 사람 아무도 없지 않아요. 인류 과학도 지금 이처럼 눈부시게 발전해서 옛날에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가능한, 하물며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의 하늘에서 내려와서 지구 위에 둥실뜨게 만들어 거대한 새 예루살렘의 성도들이 주와 함께 들어가서 그곳에 거처를 삼고, 이 땅은 하나님의 열렬한 불에 녹게 해서 이 땅을 재창조해서 죄와 부패가 없는 새로운 땅으로 만들어. 하늘도 공중에 저 별들의 세계인 이청천 저 마귀가 점령한 저걸 완전히 주님께서 청소해서 새롭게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할렐루야. 모든 것이 새롭지. 그리고 기쁨이 충만한 곳이죠. 여러분, 천당은 기쁨이 충만한 것이 천당인 것입니다. 기쁨이 없으면 황금 보석지 12 진주문에 가도 아무 소용없어요. 초가상칸에 들어가도 기쁨이 충만하면 그게 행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쁨이십니다. 하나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그 우편에는 즐거움이 넘친다고. 하나님은 기쁨이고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기쁨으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타락 안 했으면 우리가 매일매일 기뻤으면 못 견디면 기뻤으면 좋아가지고. 그런데 타락을 했기 때문에 기쁨이 샘이 막혀버리고, 그리고 이 거대한 슬픔이 사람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기쁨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 이유는 옛날에 기쁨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 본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어떻게 술로서 기뻐해 볼까? 도박으로 기뻐해 볼까? 스포츠로 기뻐해 볼까? 방탕으로 기뻐해 볼까? 그래서 기쁨이 옵니까? 이 마귀가 그냥 죄악과 더러운 것으로 막 진흙창으로 막아놓은 이 기쁨의 샘물을 다시 청소해서 퍼내야 되는데, 그게 회개하고 예수님 보혈로 씻고 성령 받으면 기쁨의 샘이 팍팍팍팍팍 터지는 거예요. 샘물이 솟아오르는 거예요. 이래서 회개하고 성령 충만하고 난 다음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살면 마음속에 늘 기쁨이 있다. 늘 기쁨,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이 뭐 기뻐하지 못할 사람 보고 기뻐하라 할 줄 알아요? 돈 없는 사람 보고 늘 돈 쓰라 하면 그건 뭐 바보 아닙니까? 돈 없는데 어떻게 돈을 써요? 주님이 우리 뭐 기쁨이 없는데 항상 기뻐하라. 주님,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합니까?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기뻐하란 말입니까? 우리 속에 주님이 기쁨의 샘을 다 넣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늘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마음속에 내가 기뻐하겠다고 결심을 하고 기뻐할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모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면 늘 기뻐할 수 있는 샘이 솟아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4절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자, 이 바벨론은 여러분 7년 환란 때만 바벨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벌써 지금부터 바벨론이 있거든요. 벌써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때도 이미 그 당시에 로마로 바벨론 아닙니까? 바벨론인 것은 세속을 말하는 거죠. 마귀와 더러운 귀신들이 점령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 편지를 요한이 계시를 보고 쓸 때에도 벌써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한 것입니다. 내 백성아. 주님의 백성입니다. 세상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한 주의 백성, 내 백성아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거기서 나와 재앙을 면하라는 것인데요. 어느 시대 어느 장소인지 죄악의 근원인 큰 음녀 바벨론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고 하시면 늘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세상 것을 사랑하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건 다 아버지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 말합니다. 아유, 뭐 이 세상에서 살면서 이 세상을 떠나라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배는 바닷물 위에 떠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배가 소용없지요. 그러나 물이 배 안에 들어오면 큰일 나지. 가라앉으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수는 없어요. 세상에 살지만은 세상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속에는 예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점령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세속이 들어와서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중심을 점령하고 있으면 이 세상이 우리를 점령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뭐 하나님 아버지도 예수님도 다 온데간데 없고 그저 세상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세상 자랑만 꽉 들어차고 주일날 교회는 막 습관적으로 할 수 없어서 그냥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왔다 갔다 해도 설교할 때는 늘 앉아가 졸지 않으면 늘 다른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교회 왔다 갔다 해도 세상이 들어왔어요. 그건 깔아앉아요. 지옥으로 깔아앉아요. 세상에 살아도 뭐 세상에 장사도 하고 사업도 하고 뭐 직장도 구하고 온 세상에 살아도 마음 중심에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확 점령하고 있어요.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경배하는 마음 중심을 꽉 잡고 있으면 그건 세속에 못 들어오죠. 어디 감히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이 우리 마음의 보좌에 계시는데 마귀가 들어와고 세상에 들어와요. 못 들어오죠. 이러므로 우리의 문제는 우리 마음 중심을 누가 점령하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마음 중심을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이 점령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세상이 와서 마음 중심을 점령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을 떠나라 한다고 해서 여러분 보따리 사서 다른 데 나가라 하는 말 아닙니다. 갈 데가 있어야지 뭐 세상을 떠나서 어딜 가요? 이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이 내 중심을 점령하지 못하게 하라, 그 말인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50장 8절에 보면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인의 땅에서 나오라고 말해요. 고린도후서 6장 16절로 11절에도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이것은 세상에 부정하고 더러운 것이 우리 마음을 점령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더러워지고 훼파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마음 중심은 하나님이 성전이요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이 내 마음 중심을 점령하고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고 믿음을 현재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5절요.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이건 뭐 바벨론 아니라 세상 사람들, 이 세속 도시, 세상에서의 사람들이 사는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 소돔과 고모라의 음란하고 방탕한 죄도 하늘에 사무쳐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와서 심판했는데요. 이 세상의 죄가 지금 하늘에 사무쳤어요. 우상숭배, 음란과 방탕이 하늘에 사무쳤어요. 그 죄가 하늘에 사무쳤으면 하나님은 그 불의한 일을 기억하죠. 하나님은 이 불의한 일을 기억하고 종국에는 심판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6절에요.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했는데 빨리 안 거두어진다고 큰 소리 하고 하면 안 됩니다. 죄악으로 심으면 언제고 그 죄악을 거두게 됩니다. 바람으로 심으면 폭풍우를 가지고 거두게 됩니다. 아무것도 안 심으면 황무지를 거두게 됩니다. 사람은 모든 생활에 매일같이 심고 있잖아요. 내일을 심습니다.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우리의 행동하는 것은 다 내일을 위한 씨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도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말하는 것도 씨가 돼요. 우리가 자꾸 말을 부정적으로 말하고 파괴적으로 말하고 남을 헐뜯고 물고 찢고 하는 이것도 씨가 돼요. 말이 씨가 된다고 이런 것으로 자꾸 심어놓으면 나중에 그것이 내게 다 돌아오는 겁니다. 나를 물고 찢고 헐뜯고 하는 것 돌아와요.
늘 마음속에 부정적으로 말하고 파괴적으로 말하면 그게 말이 씨가 돼가 내 미래에 내가 거두는 것은 부정적인 것밖에 없어요. 안 되고 못하고 파괴된 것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도 씨가 되고 말도 씨가 되고 행위도 씨가 되는 것입니다. 내일을 위하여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심고 있는 것입니다. 우연히 내일이 다가온다고 해서 사주팔자나 보고 손금 봐주세요. 관상 봐주세요. 사주팔자 봐달라. 그런 것이 우리 미래를 결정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 내가 심는 것이 내일 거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원히 여기지 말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게 빨리 거두지 않는다고 해서 오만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자기 대에 못 거두면 자식 대라도 거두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보면 아비의 죄를 천대까지 갚고 아비의 선한 행위를 아비의 죄를 3, 4대까지 갚고 선한 행위는 천대까지 갚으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지은 죄가 지금 안 맞는다고 큰 소리 하지 마시고 자식 3, 4대에 그 씨를 거두게 돼요. 부모가 좋은 일을 해놓으면 지금 당장 좋은 일을 했는데 뭐 좋은 일이 안 돌아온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나중에 자식 천대로 그 좋은 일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만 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손들을 위해서 심는 것입니다. 심는 것이에요. 이러므로 우리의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모든 것이 씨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러므로 6절에 보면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것은 어느 심사 행동에서 그들이 심은 대로 갚아주라. 세상에 더러운 것과 악한 것과 추한 것과 살인과 방탕과 이 모든 것으로 심은 대로 갑절로 갚아주라. 가나안 전쟁 때 이스라엘이 와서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방탕한 그 죄대로 이스라엘을 통해서 심판했지 않습니까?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멸하는 심판을 내린 이처럼 하나님은 최후의 심판 때 하나님을 마늘에 여긴 모든 사람들은 무지무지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7절요. 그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자, 이게 적그리스도가 살아온 방법입니다. 적그리스도와 그 나라 사람들이 자기를 영화롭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인본주의에 서서 인간을 영화롭게 하고 인간을 찬미하고 인간을 신격화하고 그리고 사치하고 하나님께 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섬기고 자기 혼자 호화사치하고.
그렇게 한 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러면 지옥에 들어가면 지옥도 여러분 윗목과 아랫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많이 거역한 사람은 지옥도 뜨거운 심판을 받게. 세상에서 가볍게 타락한 사람은 지옥도 가볍게, 지옥은 보응을 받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온 것대로 형벌도 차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이 세상에서 적그리스도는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사치하였으므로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이다. 나는 과부가 아니다. 과부는 외롭고 괴롭고 슬픈 것을 상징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렇게 외롭고 나는 권세와 능력이 있어 여왕이다. 즉 그리스도가 그렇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결코 나는 애통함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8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하루 동안의 그 재앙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심이라. 그렇게 큰 소리 쳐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하나님은 하루 만에 이들을 멸할 수 있습니다. 하루 만에 그 거대한 도시가 어떻게 망하느냐? 여러분, 적그리스도의 수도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하나님이 심판은 순식간에 일어나는데 과거를 보면 하루 만에 온 도시가 폭삭 사라진 기억이 많아요. 1956년 1월 24일 중국 산시성에 지진이 나서 하루 만에 83만 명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83만 명이 하루 만에 죽었어요. 1976년 7월 28일 중국 당산에 지진이 일어나서 하루 만에 60만 명이 죽었어요. 60만 명. 1988년 12월 7일 아르메니아에서 지진이 났을 때는 20만 명이 하루 만에 죽었어요. 여러분, 댐 하나만 터져도 하루 만에 대도시가 수몰되잖아요. 이 세상에 미국이나 소련이나 프랑스나 영국이나 중국이나 인도나 파키스탄이나 이스라엘이나 가지고 있는 원자탄을 가지고 전쟁이 일어나면은 오늘 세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원자탄 그 전체가 지구를 42번 멸망시킬 만한 원자탄이 이 세상에 있어요. 지구를 한두 번 아닙니다. 42번이나 완전히 멸종시킬 만한 그러한 원자 무기를 벌써 사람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 하루 만에 적그리스도의 수도가 멸망당하는 것은 그건 뭐 식은 죽먹기입니다. 하루 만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일어나니 곧 죽음이 다가오고 애통이 다가오고 흉년이 다가오고 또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신 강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뭐 적그리스도 같은 건 그게 뭐 하루살이죠. 주님이 처참하게 심판할 것을 말한 것입니다. 9절요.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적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놀아나던 온 세상 왕들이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하루 만에 도시가 멸망하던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은 놀라서 전부 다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한다. 10절요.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가로되 화있도다 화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다 그러다. 와, 이럴 수가 있느냐. 그렇게 영화로운 도성, 그렇게 권력이 강하던 도성, 그렇게 온 세상을 지배하던 그 우두머리 도성이 일시간에 저렇게 망할 수가 있느냐. 박살이다. 여러분, 지진이라는 건 무섭습니다. 서울에서 지진이 일어나면요, 서울에 적어도 내가 보기에는 지진이 일어나면 10만에서 100만 명 이상 죽습니다. 우리 서울은 지진 내구 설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를 저런 거 전부 다 개미집까지 그대로 무너집니다. 그대로 무너져요. 뭐 상가나 뭐 이런 건 전부 다 그대로. 만일 서울에 지진이 일어났다면은 뭐 이건 서울은 완전히 뭐 이건 상상을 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겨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오면은 여러분 무섭다고요. 보통 무서운 게 아니에요. 그러게 되면 지진이 오면 뭐 건물들 다 그대로 팍싹 주저앉지요. 전에 삼풍백화점 하나 무너져도 거기 있는 사람 다 죽었잖아요. 그 삼풍백화점은 그거는 어린애 장난이라고요. 그러면 불나지요. 그 다음에는 유행병 돌지요. 뭐 아수라장이 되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수도에 하나님이 심판을 해서 지진으로 휘몰아쳐버리니까 뭐 순식간에 그 대도시가 완전히 패망해요. 그러니 온 세계 뉴스가 다 나가고 온 세계에 있는 지도자들이 그 가슴을 치고 화로다 화로다, 세상에 저렇게 그 영화로운 도시가 순식간에 저렇게 망할 수가 있냐. 아주 간담이 서늘할 것입니다. 11절요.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산 자가 없음이라.
장사하는 사람들 굉장히 수입도 하고 수출도 하고 그 적그리스도의 도시를 통해서 적그리스도와 함께 무역해서 돈을 많이 벌던 사람들이 이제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무너져가니 그들이 이제 장사해서 돈 벌 일이 막연하단 말입니다. 여러분, 적그리스도가 구라파 통합을 할 때 경제적인 바벨론이 얼마나 큰지 압니까? 유럽 연방은 지금 현재 15나라가 유럽 연방이 됐어요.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벨기에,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영국, 아일랜드, 덴마크, 그리스, 포르투갈, 스페인, 오스트리아, 핀란드, 스웨덴이 지금 유럽 연방에 가입되어 있고, 그리고 추가로 가입할 나라들이 장차 폴란드, 헝가리, 슬로베니아 포함한 6개국과 루마니아, 불가리아 등 6개국도 추가 가입하려고 하고 있고, 벌써 터키는 이미 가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EU는 28개국 인구 5억 명의 거대한 유럽입니다. 인구 5억, 28개국이야. 그 중에서 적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밀고 적그리스도와 함께 손을 잡는 것은 10개국이 될 것입니다. 10개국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주변 국가는 모두 합해서 28나라. 이 거대한 유럽, 그 경제력이란 어마어마합니다. 그 유럽 통합 유럽하고 장사 안 하고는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도 뭐 전자제품이나 가전제품 생산해서 그 나라에 수출하지 않고는 우리나라가 살아갈 수 없어요. 별 도리 없이 뭐 적그리스도의 수도가 무너지고 적그리스도의 나라가 경제적으로 혼란에 빠지면 온 세계의 경제가 박살이 나는 것입니다. 증권시장의 증권이 그냥 완전히 땅에 떨어지고 온 상고들이 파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